네, 바이넥스는 오늘 적삼병 캔들이 등장을 했는데 완전히 뭐 퍼펙트한 적삼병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은, 그래도 좋은 적삼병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디테일한 분석을 위해서 잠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는 이 적삼병을 좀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이제 퍼펙트한, 이제 완벽한 적삼병은 처음에 상승의 이 양봉 캔들, 두 번째 양봉 캔들, 세 번째 양봉 캔들 보이시죠? 자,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완벽한 적삼병의 포인트. 첫 번째는 점점 상승폭이 확대가 된다. 양봉의 크기가 점점 늘어나야 됩니다. 점점 세져야 돼요. 그냥 무조건 양봉이 뭐 세 번 떴다라고 적삼병 아닙니다. 웃기지도 않아요. 그런 애들 방송하는 거 보면은. 두 번째, 거래량도 함께 늘어나야 돼요. 거래량도 함께 늘어나야 된다. 굉장히 좋은 시그널. 이게 몇 없습니다, 사실은. 근데 바이넥스를 보면요, 완벽한 적삼병은 아니지만 특이한 게 있죠. 양봉이 처음 터지고 두 번째에 눌림이 나오는데 딱 봐도 양봉의 상승 이 폭이 많이 눌렸죠. 그죠? 거래대금도 줄어들었고요. 이때보다, 이때랑 이때를 비교하는 거예요. 이때 거래대금보다 줄어들었는데 주가의 상승도 눌렸죠. 그런데 바이넥스가 오늘 거래량이 첫 양봉을 뛰어넘으면서 주가의 상승폭도 크게 늘어났어요. 근데 그게 터진 자리가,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터진 위치가 바이넥스 추세 하단부였다. 이탈하면 안 되는 자리였다. 이탈하면 정말 끝나는 자리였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바이넥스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얘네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매집을 하는 겁니다. 매집을 하니까 주가가 올라가다가 떨어지고 크게 밀어내고 다시 매집하고 올릴 준비를 하는 거예요. 왜 매집인지는 제가 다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드렸던 영상 초반의 핵심은 뭐였죠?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다. 상승이 탄력적으로 나올 수 있는 시그널이기도 합니다. 영상 보고 계시다면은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중요한 분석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고 내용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까지 꼭 부탁을 드릴게요. 일단 바닥에서 좋은 시그널이 등장을 했는데 이 주식이 올라가기 위해선 세력이 물량을 팔고 있는 게 아니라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해야겠죠. 원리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반드시요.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이스트소프트 잠시만 말씀을 드리면 11일에 주가 급등이 나왔어요. 11일에. 근데 제가 11일에 급등 나오기 바로 전날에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타점 잡아드렸거든요. 이스트소프트는 제가 방송도 해드렸어요. 전날에. 그 전전날에도, 그 전주에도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매집 중이고 주가 급등 나온다. 심지어 문자 보내드린 날에도 제가 방송해드렸죠. 자, 문자 10일날 보내드렸고 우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드리는 무료단체 알림입니다. 라는 말씀과 함께 이스트소프트 방송 보시고 문자 남기신 분들한테 제가 보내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문자 받고 이제 매수도 하시고 수익도 내시지만 망설이는 분들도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급등이 나오면 저한테 연락이 옵니다. 지금이라도 매수할까요? 라고 하면서요. 그게 뭐 나쁘다, 모자란 거다 이런 뭐 말씀드린 게 전혀 아닙니다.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강조 드린 거예요. 제가 문자를 보내드릴 때 문자를 받으셨으면 이 원리를 알고 있어야 함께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문자로 바이넥스라고 남기시고요. 제가 문자 보내드렸을 때 함께 대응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영상의 패턴을 잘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바이넥스라고만 남기세요. 다른 문자 남기지 마시고요. 바이넥스라는 종목명이 없으면 제가 문자를 못 보내드립니다. 참고해 주시고 어떤 종목인지를 알아야 제가 보내드리는데 가끔 영상 잘 봤습니다 라고만 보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참고를 해주시고 구독자분들 대상으로만 드리는 거니까 구독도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자, 그럼 문자 받았을 때 어떤 걸 좀 확인하면서 해야 되느냐, 이게 매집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세력이 모든 종목이 다 똑같아요. 그냥 이 안에서 무조건 움직입니다. 달라질 수가 없습니다. 이게 주가 상승의 원리거든요. 그게 뭐 단기적이든 뭐 중기적이든 뭐 중장기적이든 뭐 다 상관없습니다. 분봉도 단타도 결국 이 안에서 다 이 원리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물량입니다. 물량. 세력이 매집을 한다라는 건 물량을 모아간다라는 거죠. 자신들의 물량을. 자신들의 물량을 왜 모아갈까요? 물량을 많이 모아야 자신들의 이 세력들의 물량이 커져야 나중에 주가가 올랐을 때 세력의 수익을 보겠죠. 주가를 올려주는 것도 세력인데 수익을 세력이 봐야겠죠. 그죠? 근데 이 물량을 어디서 가져올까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만약에 세력들이 이 물량을 뺏어오지 않은 채 순서가 좀 바뀐 걸 수 있는데 이 물량을 좀 빼앗으려고 하는 거군요. 거래대금 정말 많이 터지지 않았습니까? 큰 시세가 나왔고 거래대금 여기 있는데 주가 빠질 땐 거래대금이 없다. 즉 이때 매수했고 보유하고 있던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이렇게 떨어질 때 이런 거에서 매도 안 한다라는 거예요. 세력이 그 물량을 빼앗아 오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뺏어오냐는 거죠. 이렇게 빠지는 동안에도 안 팔았는데 그럼 언제 팔겠어요? 심리적으로 흔들릴 때, 내가 본전이다, 약손절이다, 지금이라도 팔아야 된다, 이런 압박감을 느낄 때 그냥 빠지기만 하면 안 팝니다. 체념합니다. 그냥 기다립니다.
모르겠다라고 하면서. 근데 이렇게 막 흔들면서 올라오고 막 난리 치잖아요. 일봉 보잖아요. 팔고 싶어요. 못 기다려요. 내가 이때 팔걸. 지금이라도 팔자. 그동안 얼마나 끔찍했는데 이 생각을 노립니다. 근데 그게 여러분들이 느끼는 게 여러분 잘못이 아니라 그렇게 만들어요, 세력들이. 근데 물량 아직 다 안 모았거든요. 이제 일부 소화했거든요. 그러니까 털어내고 다시 담으려고 하는 겁니다. 장담하는데 매집하고 다시 주가 끌어올립니다. 이거예요. 이 물량을 가져와야 나중에 주가를 끌어올렸을 때 세력이 수익을 보겠죠. 만약에 여기를 제대로 소화하지 않은 채 주가가 급등이 나온다면, 계속 초급등이 나온다면 우리가 바라는 것처럼 여기에 있는 대부분의 분들이 야 계속 가네 하면서 대박이 납니다. 그럼 세력은 뭘 위해서 주가를 올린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털고 가는 거예요. 털고. 그러니까 바이넥스는 이 하락세를 오랫동안 보고 있으면 미치고 답답하고 팔짝 뛰는 거예요. 조금만 올라와도 팔고 싶은 거예요. 그걸 노리는 거죠. 여러분들은 하락만 보고 있기 때문에. 그건 여러분들 잘못이 아니라 그렇게 만듭니다. 세력이. 거기에 집중하게 만들어요. 본전에 나가고 싶고, 최근 상승세에 매수했던 분들도 나가고 싶고, 그리고 주가를 매집하고 올립니다. 이해되셨죠? 그럼 우리가 언제 매수를 해야겠습니까? 저는 많은 힌트를 드렸습니다. 원리도 말씀드렸고, 방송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 우리 영상을 보시고 구독하신 다음에 문자 남기신 분들한테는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010-4469-6279 여기로 바이넥스라고 종목명을 저한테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오늘 바이넥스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